Welcome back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을 기술과 전투 능력이 하나로 합쳐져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현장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걸작 KUS-FO 플라잉 드론입니다. 이 드론은 단순한 무인기라기보다 미래 하늘의 지배자라고 불릴 수 있는 수준의 비행 플랫폼입니다. 외형을 보는 순간 느껴지는 것은 이 기체가 단순히 가볍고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공기역학적으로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세심하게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기체의 모서리는 매끄럽고 스텔스 디자인을 적용해 적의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기수는 날카롭게 뻗어있고 에어프레임은 공기 저항을 가르며 최대 속도를 낼 수 있는 형태로 설계되었습니다. 날개의 크기는 최대 양력을 확보하면서도 장거리 비행이 가능하도록 최적화되었습니다. 엔진 부분으로 넘어가면 한국 엔지니어들의 기술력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KUSFO에는 터보팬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데 이는 매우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추력을 제공합니다. 이 엔진은 강한 출력과 함께 연료 효율성도 뛰어나 장시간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속도 역시 기존 드론보다 훨씬 빠르고 중간에 급유 없이 장시간 비행할 수 있습니다. 연료 제어 시스템에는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불필요한 연료 소모를 줄이고 언제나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한국 방위산업은 높은 추력과 낮은 레이더 반사율을 동시에 실현하여 이 드론을 매우 위협적인 무기로 만들었습니다. 성능 면에서 KUS-FO는 단순한 정찰 드론이 아닙니다. 고고도 비행이 가능하며 지상의 목표를 고해상도 카메라로 정밀 감시할 수 있습니다. 필요 시 유도 미사일이나 다른 무장을 발사할 수도 있습니다. 비행 제어 시스템에는 첨단 AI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있어 자율비행뿐 아니라 임무 도중 변화하는 상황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적의 레이더가 탐지하려고 하면 비행 각도와 고도, 속도를 재빠르게 변경하여 피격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KUS-FO의 또 다른 장점은 위성 링크를 통한 장거리 원격 조종입니다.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제어가 가능하며 실시간으로 고해상도 영상과 센서 데이터를 지상 통제소에 전송합니다. 또한 적의 전파 방해나 해킹 시도에 대응할 수 있는 강력한 anti-jamming 기술도 적용되었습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1000만 물결표 1500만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는 성능과 기술력을 고려할 때 합리적인 수준이며 양산에 들어가면 가격이 더 내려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수출이 시작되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제품이 될 수 있습니다. 출시 시점은 현재 최종 시험 단계에 있으며 방위산업 보고서에 따르면 2026년 초 정식으로 전력화될 예정입니다.
이미 초기 버전은 장거리 비행, 무기 발사, 전자전 능력 시험 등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실전 배치가 되면 한국 공군뿐 아니라 우방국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KUS-FO는 정비와 업그레이드가 매우 용이합니다. 모듈형 구조를 채택하여 부품 교체가 빠르고 미래의 새로운 센서나 무기를 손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장기간 운용이 가능하며 국방 예산 절감에도 도움이 됩니다. 스텔스 성능은 매우 뛰어나 적의 방공망 근처까지 접근해도 탐지되지 않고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기체에는 경량 복합 소재가 사용되어 레이더 전파를 흡수하며 엔진 배기구는 적외선 신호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적의 적외선 유도 미사일로부터도 안전합니다. 하늘을 나는 모습을 보면 마치 적의 영공 위를 조용히 스쳐 지나가는 검은 그림자 같습니다. 이런 이유로 한국 군사 전문가들은 KUS-FO를 21세기 현대전의 완전한 솔루션이라고 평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KUS-FO 플라잉 드론입니다. 이 드론은 앞으로 동북아시아 지역의 군사 균형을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기술력, 속도, 스텔스 능력 모두 한국이 방위산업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군사 기술과 첨단 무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KUS-FO의 등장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흥미로운 사건이 될 것입니다.